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Bespoke AI 김치플러스 490L 4도어 냉장고는 김치 저장의 혁신을 경험하게 해줍니다. 이 제품은 맞춤형 내부 공간 설계로 다양한 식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이 항상 깔끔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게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AI 기술이 적용되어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며 김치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제공되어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 시작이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냉장고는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여 가족 모두의 건강과 맛을 책임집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